남자들이 바람기가 있고 마음을 먹었다고 치면
음.
네.
수중에 돈이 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있든 없든.
네.
심지어는 뭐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든지, 예, 아니 그럼요.
어머.
그리고 뭐 친구들한테 꿔서라도 바람기 있는 친구들은 계속 갑니다.
네.
계속 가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니면 돈 많은 애인을 만들려고 하겠죠.
어.
예, 그죠.
정말.
예, 오히려 딴짓 못하게 용돈을 줄여버리면 아, 바람기가 없는 사람도 반항심에, 예,
네.
어, 에이.
바람을 홧김에 피울 수도 있어요, 이거. 예.
돈을 꿔서라도.
예, 그러니까 절대 이거 줄이면 안 됩니다. 예?
특히나 돈으로 그러는 게 좀 치사하게 느껴지지.
여기는 치사하죠? 약속하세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아니 왜?
예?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왜 화를 내세요?
아, 잠깐만.
이상하네.
그런 경험이 있으신 거 아니에요?
경험은 없는 게 저는 어차피 제가 이제 벌어서 쓰니까.
근데 다 사모님을 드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방송국 출연료는 딱딱 지켜서 나오니까.
응.
그러면 이게 행사를 다섯 개 했다.
예. 예.
그럼 집에 몇 개 갖다 줘요? 만약에 하게 되면.
잘 안, 잘 안 갖다 주죠.
솔직하게. 어머, 어떻게?
어머머머.
저 이렇게.
아니, 반도 아니고 거의 안 갖다 주세요?
아니 뭐 이렇게 뭐 그렇게 많이는 행사를 이제 요새는 안 하는데 방송 나가는 거죠?
아예? 어, 어예요?
예, 이거 지금
행사가 없어 요새.
예.
요새 행사가 뚝 끊겨가지고 어, 불경기 아 행사가 없어.
불경기야, 불경기.
행사하면 사모님 드리죠?
꼬박꼬박 다 주죠. 예.
아유.
앞으로 이제 요게 나가는 거죠? 예, 아무튼 <laughs> 근데
지금 이 무서운 여자의 육감 이런 느낌이 생긴다고 해서 표인봉 씨 말은 말씀은 절대로 돈줄을 끊거나 줄이거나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예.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반발력이 생겨서 예.
음.
오기로.
바람기가 조금 있는 사람도 더 바람기가 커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삼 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의 육감 하는 행동입니다. 삼 위 보시죠.
유전자 검사는.
유전자?
휴대전화 위치 추적 그리고 유전자 검사 등 씨에스아이를 능가하는 뒷조사라고 합니다.
저 정도면 이제 갈 때까지 간 집이에요.
저 아는 사람도 그 위치 추적 때문에 팔 년 사귄 사람이랑 결혼 날짜까지 잡았다가 헤어졌어요.
헤어졌구나.
어머.
왜요, 왜요?
위치 추적을 했더니 엉뚱한 데 자꾸 가 있는 거야.
응.
어.
응.
그래가지고 알아봤더니만 어떤 여자네 집에 자꾸 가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그 여자를 만나자고 어떻게 연락처를 알아고 만나자고 해서 만났더니 그 여자는 칠 년 된 여자인 거야.
어머, 본인은 팔 년 되고?
잘 됐네.
그러니까 본인은 팔 년, 그 여자는 칠 년. 그 칠 년 된 여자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 돼버린
그러네.
둘
아까
거잖아요.
다.
오기로 한다는 거지.
이선진 씨 그 여자분이 저 아는 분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이 케이스가 비슷한데요.
네, 그분은 칠 년 되신 분이세요?
같이 아는 분일 수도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은 팔 년 된 분이에요.
칠 년 된.
<laughs>
아, 잠깐만. 그러면 유채영 씨가 아시는 분은 그 칠 년 된 분
응.
칠 년 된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칠 년 된 사람이 그 사람 서로 상대편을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분인 거 봐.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분이
저, 아니, 싸우지 말고 좋게 합의 보세요.
그분이야?
두 분이서 합의 보시고,
예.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불쌍해.
예.
둘 다 불쌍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예, 그래서
그렇죠.
응.
추적을 해가지고 갔더니
응.
음.
그 다른 애인이 있었던 거예요.
응.
그래갖고 그 너무 화가 나갖고 그
예, 맞아.
응.
앞에 주차장에 서였던 차를 빨간 페,
응.
박살을 냈대?
페인트를 버버리고 차에다 못을 막 박은 거예요.
응.
그래도 돼요.
찍어, 찍어
그래도 되지.
누가 당시 주위의 분은
이러는 거예요.
아, 뭐.
정상적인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찍으라고! 그리고 온 데다 못을 박아놓고 빨간 그걸 해갖고
응.
페인트를.
누구 차인지도 못 알아보게.
어.
그 남자들 중에는 이 바람기 있는 스타일들이 어떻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생각나는 또
네.
응.
분이 한 분 있는데 그 무슨 크리스마스 시즌 같은 거 되면 뭐 카드 같은 걸 살 때 보면 이 친구들이 똑같이 생긴 카드를 세네 장을 한꺼번에 사.
응.
거기 문구들을 보면 뭐 너만을 사랑해라는 카드를 세네 장을 산다고.
어.
어머, 어머, 어머.
너만을 사랑해.
어, 그러니까 그래서 왜 똑같은 걸 이렇게 사?
어.
그러면 아, 형은 몰라도 돼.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딱 이러면서 이거는 뭐 미숙이한테, 이거는 은숙이한테 이렇게 해서 따로
어머, 어머.
똑같이.
똑같이 너만을 그래갖고 나중에 물어보면 관리가 된다는 거야.
야, 히트도 하고 또.
어?
그치. 어.
자기는 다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똑같이 사랑한다는 거야.
그쵸. 아, 그
어,
네.
사람, 그 사람 입장에서는 너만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너희만을 사랑해로 바꾸는 거거든요.
너희들만을
네,
아니,
사랑해.
너희들만을 사랑해로.
교주에.
그때만큼은 내가 널 그만큼 사랑했어잖아요.
그렇죠.
음.
나는 또 이런 건 봤어요. 향수를 자기 부인이 뿌리는 향수하고 똑같은 향수를 애인을 사줘.
응.
음.
아,
어머.
어머.
그러니까 향수 냄새가 엇갈리지 않게.
뭐야?
라는 그 얘기는 그건 봤어요.
지능적이다.
어, 무섭다.
그러니까 냄새가 차이가 안 나는 거야.
어.
남자가 어디 좀 이상한 데 있다 오면은 냄새가 틀려. 그러면 이게 어디 있었구나 안단 말이야. 향수 냄새.
야, 그
오.
느낌으로.
보니까 이것도 아이, 이것도 아이디어네.
수채, 수채 삼겹살 향수를 만드는 게 나아요. 삼겹살 향수, 응?
아, 꽃등심 향수.
수채, 어, 삼합.
꽃등심.
<laughs> 이게 낫지. 어디서 이상한 내 향수 비슷한 걸 뿌리고 들어오면
아, 삼합 향수
냉면, 카레.
어?
웃기겠는데요, 삼합 향수?
삼합.
예.
와, 대박 날 것 같아요.
삼합이 돼지고기하고 뭐죠?
홍어 삭힌 거, 홍어
홍어 삭힌
네.
삭힌 거.
거.
냄새 지대로다, 진짜.
이야.
홍어 삭힌 거. 네. 자, 삼 위 휴대전화 위치 추적, 씨에스아이를 방불케 하는 저런 조사들. 저게 어떻게 보면 잘못 보면 약간 조잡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우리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늘 스카프 두르고 선글라스 끼고
네. 어.
네.
여자들이 벽 뒤에 숨어갖고 막 이러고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있는데 그 모습이 들켜도 어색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게 장본인한테, 그 당사자한테 허락 없이 뭔가 이렇게 추적하거나
음. 음.
음.
사생활 보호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부부라도 법에 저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예, 뭐 걸려요. 예, 예, 예.
아.
꼭 좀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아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 위를 남겨두고요. 이 위는 여러분들이 잠시 맞춰주셔야 되고 대망의 일 위 공개합니다.
예.
어제 내 친구가 당신 봤대더라 하고
어, 이거 많이 쓰지.
맞아, 맞아.
아.
슬쩍 떠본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는 그냥 알아서 불게
음.
응.
만드는 거죠. 유도하는 거죠.
저는 저걸 어디서 하냐면 그거 한번 써봤던 적이 있어요. 제가 직접.
예.
어.
자기 나 저기 미용실 가서 머리 하는데 왜 옆에 있는 여자가 와갖고 자기 얘기하더라?
어머머머머머.
어.
그때 진짜 다 불더라.
어머, 어. 안 써본 방법이 없어.
오, 다 써봤죠. 아니, 전 좀, 아니, 그냥 농담식으로 한 거야. 자기 미용실 갔는데 원장님하고, 근데 원장님하고 얘기하는 여자가 자기 얘기하더라? 누구?
어머머머.
어떻게 생겼어? 뭐 이렇게 물어봐.
어.
<laughs> 그래서 한번 걸렸던 적이 있지.
어.
근데 저는 또 알기만 하지 싸우질 못해, 무서워서.
예. 어디 흥신소에서 나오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게 딱 넘어가더라고. 미용실이라고 누구라고 실제 존재하는 사람을 얘기하니까 못 빠져나가더라고.
어. 아, 여자들이 그러고 보면 수가 더 세요, 남자들보다는.
응. 응, 응.
그러니까 별짓을 다 해보는 거지.
어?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렇게 내 친구가 봤더라는 아니고 그 사랑과 전쟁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그걸 봤을 적에 이제 드라마가 쫙 흘러가면서 뭐 그 뭐 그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응, 응.
예, 예.
가겠습니다. 예.
그 중에서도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올 때 많이 떠보냐면 단란주점 뭐 그런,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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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장면이 꼭 나와요.
예.
그
아,
예.
드라마는.
어, 술 마실 때.
거기서
예.
아, 아, 아.
꼭 여기 넥타이 메고 이거 막 노는 장면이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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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면 딱 보다 아이고 남자들 저렇게 노는구나. 자기도 그래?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
아,
그럼 이제 거기서 남자들은 무슨 답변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막, 아, 나 저런 데 안 가봤어. 뭐 이런다든지.
보통 이제 어린 여자분들이 오빠! 오빠도 저런 솔직하게 말해봐. 막 이렇게 물어뜯잖아요.
예.
예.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차 하면은 그래 딱 한 번 가봤다. 딱 한 번 가봤는데 아 우리 갔던 데랑 분위기가 완전히 틀리네.
어.
어, 우리 갔을 때는 원래 그 건전하고 말이야.
우리는 문이 다 열려 있어. 우리 문이 열려 있어.
어, 어 근데 여긴 저렇게 놀아. 아유 문제야 문제.
그때 그 여자애가 나보다 이뻐?
안 이뻐.
안 이쁜데 그러면 또 만났어? 뭐 이렇게 해서 길어지는 거죠.
길어지는 거죠.
어.
예.
계속.
그러면서 싸움되고요. 왜 솔직하게 말 안 했냐?
싸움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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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울고 짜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 왜 해본 것처럼 얘기하니? 어찌됐든 간에, 어찌됐든 간에 이게 싸움은 스스로가 또 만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맞아.
예.
그러면서 또 어떤 분은 방법이 이렇게 뒤집어 씌우는 경우도 있대요. 자기 어제 밤에 잘 때 자기 잠꼬대로 은숙이 부르더라. 은숙이가 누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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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 이러면서 이렇게
맞아, 맞아. 어, 떠보는
떠보는 거야.
여자 이름으로 떠보는 경우도 있는 거야.
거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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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그런 방법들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다 남자가 은숙이 불었 아닌데 인숙인데 그런다 말이야.
<laughs> 그래서 들키는 거야.
아니지. 이름을 딱 얘기하면 안 되고요. 뭔 딴 여자 이름을 부르더라.
뭐였더라?
어.
이러면서.
어, 이렇게 해야 돼.
더라?
은숙이가 맞는다는 확률이 어딨어?
아, 그래. 은숙이, 제가 너무 은숙이를 쉽게 봤죠?
음, 맞아, 맞아. 네.
어찌됐든 간에 이런 거 계속 고난이도의 방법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의심은 의심을 낳을 뿐이니까
맞아, 맞아. 아.
네.
본인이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도 좀 자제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럼, 예. 예. 그래도 이 위는 맞춰야겠죠.
맞춰야
맞춰야 됩니다.
예.
이 위.
되는 이거.
맞추면 뭐 주죠?
오늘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문제를 맞추시는 분은요, 최신형 전기밥솥 드립니다.
뭐예요?
와우!
제일 필요한 거야, 제일 필요한 거.
야, 색깔도 집 부엌 색깔이랑 딱 맞아요.
야, 좋아, 좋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쁘다, 예쁘다.
그럴 것 같아요. 영수증을 뒤진다, 호주머니. 그리고 내역서, 카드 내역서.
영수증을, 아.
어디를 가는지.
우와.
음.
어딜 갔는지 얼마 썼는지
그럴 수도 있겠다. 얼마를 썼는지.
아, 딱
영수증을 뒤진다.
그다음에 영수증 조그만 것들.
걸려.
그리고 우리 이경애 씨는요?
있나 보다.
내가 어제 자기 뒤에 쫓아간 거 몰랐지?
아,
이렇게.
아, 떠본다.
내가 어제 자기 쫓아가 봤는데 그러면서
떠본다.
음,
내가 미행했다라는 걸 말한다.
어, 미행해봤다고 얘기한다.
어?
어,
표인봉 씨는요?
제 주변에서는 가장 많이 그 바람핀 거를 들켰던 경우가 열이면 열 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때문에.
아,
예, 거의 다.
유채영 씨는 뭘 것 같아요? 이 위.
아까 제가 전체 삭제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휴대폰도 저, 저,
연락처를 다 끊어버린다.
음,
예.
오.
음. 저는 친구한테 전화를 해본다.
오.
그 남자의 친구들.
친한 친구.
어. 그리고 어제 누구랑 술 마셨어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어, 상가집은 갔냐?
어, 박 과장님하고 먹었다 그러면 박 과장님한테 전화를 해볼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드셨어요? 이렇게.
근데
어.
음.
어.
한통속이어서 그렇게 하면 약간 느낌이 이상하다 그러면 안 먹었어도 먹었다고
소용없어.
그래서 미리미리 그 박 과장님, 김 과장님들과 다 항상 친해놔야 돼요.
해주죠.
<laughs> 안부 전화 항상 해줘야 되고. 어.
이선진 씨가 더 의심받을 것 같은데? 왜 과장님이랑 부장님이랑 친해지는지.
이거 왜 있어?
아니, 그 과장님 누구세요?
더 의심받을 행동을. 자, 지금 여러분들 중에
아, 진짜? 응.
네.
있어요?
답이 없습니다.
없어.
답이 전혀 없고요.
없어요? 어.
힌트를 드리자면 이거는 말이죠.
네.
의심이 갔을 때 여자가 발빠르게 하는 행동이고요.
응. 응.
요거를
네.
네.
들으시면 바로 맞힐 수 있으니까 자신의 이름을
네.
네.
외쳐주시면 됩니다.
응.
자, 전화를 한 통 할게요.
예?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거기 명희네 집이죠? 네, 명희 지금 있어요? 아, 명희 좀 바꿔주실래요? 자, 힌트 드렸습니다. 야, 다 줬는데.
아, 선진!
이선재 씨.
예. 그 여자한테 직접 전화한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여자가 누군지 알고
아니, 전화번호를 핸드폰에서 이상한 번호를 하나 얻은 거예요.
누구예요?
아니면 문자에 오빠 잘 들어가 명희 이렇게 문자가 찍혔으면 거기다 전화해서 명희니 이렇게 전화하는 거죠.
통화, 통화하는 걸 듣는다?
응.
어!
아, 뭐야, 이거.
오영실 씨?
오영실.
응.
다른 여자인 것처럼 전화를 해본다는 거죠?
예. 아, 전 다른 여자인 것처럼 전화를 해본다고요?
지금 전화를 해본다.
남편한테?
성, 성대묘사를 해가지고.
남편한테. 아닌가?
명의 좀 바꿔주시겠어요? 명희네 집이죠?
어, 오영실!
어, 깜짝아.
오영실 씨.
재산을 바꿔놓는다.
재산이요? 무슨 재산이요?
명의 변경.
만약을 대비해서 부동산 명의를 내 명의로 돌려놓는다. 오영실 씨 정답입니다.
여기 완전 제가 지금 정글에 앉아 있군요. 정글에. 예. 아, 무시무시한데. 근데 사실 지금은 그 남편의 바람기에 대해서만 쭉 우리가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바람이라는 게 남자 혼자 핍니까?
네.
그거요, 그렇죠.
어.
여자가 있어야 피는 건데 남자만 바람기가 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예.
예.
그런데요, 대.
근데 그 상대 여자, 아니 상대 여자가 대부분, 상대 여자가 더, 대부분 처녀고 어리다는 거죠.
여자들도 바람기 있는 분 많습니다.
아줌마랑은 잘 안 펴요. 남자들이 그렇잖아요.
맞아, 어린 사람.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문제, 문제라기보다 물론 바람은 남녀가 함께 피는 게 바람이지만
그렇죠.
그렇죠.
예.
점점 남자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어린 여자를 좋아하다 보니
음.
어.
내 집에 있는 고생하는 와이프보다는 젊고 정말 아직 결혼 안 한 여자분과 바람을 피면 그 입장, 여, 부인 입장이 어떻겠어요?
어.
생각해 보셨어요?
짜증나.
아, 저는 아니라니까요. <laughs>
중요한 건 여자의 육감이 정확하더라도 이 남자의 변심보다 늦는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사고가 난 다음에 여자가
어, 육감으로
아.
육감을 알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알게 된 거구나.
그래요.
그래서 사전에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살림의 여왕들은 그 내실을 잘 갖고 나갔으면 좋겠네요.
어머.
아, 우리 오 박사님 좋은 말씀
예.
마무리, 마무리.
해주셨어요. 아, 자, 명언. 우리 표인봉 씨는 오늘 살림의 여왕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예, 일단 뭐 오늘 같이 말씀 나누면서 어, 유익하게 피해갈 수 있는 방법 잘 알았고요. 예, 참 많은 도움이 됐고요. <laughs> 어, 농담이고요. 네. 어쨌든 그 우리 아내들이 그 고민하지 않게 그 원인 제공을 안 해야 되겠다, 남편들이.
그럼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얼마만큼 또 마음의 병이 되는지 오늘 잘 알았고요.
그게 제일.
그래서 어, 남편을 대표해서 어, 아주 건실하게 어, 바람 피우지 않는 그런 남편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다짐을 해봅니다.
예, 행사한 거고 다
예. 네.
어, 박수, 박수.
예. 예.
가장 바람직한 게스트였어요.
네.
자, 살림의 여왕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지금부터 진정한 살림의 여왕이 되기 위한 실전 트레이닝 잘 살아보세 함께 하시죠.